안녕하십니까. 자, 2022년 10월달입니다. 용띠분들의 나이별 운세와 하루하루 일진 중에서 중요한 날 기준으로 살펴보기로 합니다. 자, 그럼 먼저 10월달 월운세 살펴보기로 하죠. 용띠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 입삼재가 해당됩니다. 입삼재 같은 경우에는 그 들삼재라고도 해가지고 삼재가 시작되는 첫 해를 말합니다. 삼재가 들면은 그 부모님이나 배우자 또는 자녀들의 그 질환이나 형제 자매 간의 불화와 갈등 이런 거 상당히 좀 주의해야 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더러는 그 도난이나 분실 같은 그 뜻하지 않는 손재수도 따를 수 있겠고, 다툼이나 갈등으로 인한 구설수나 관재수도 좀 주의를 해야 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말과 행동에 조금 주의해야 되고, 새로운 인연을 맺거나 금전거래하는 것도 조금 좋지 못하고, 또 문서를 취득하거나 사업을 확장하는 것도 다소 좀 유리하지 못하다 이렇게 보기도 합니다. 삼재에 대해서는 말들이 많습니다. 믿을 가치가 있다 없다, 아니 미신이다, 갖가지 말들이 많습니다. 그러나 지나놓고 보면은 그 기간 동안에 고생을 한 분들이 의외로 많습니다. 믿고 안 믿고는 본인의 판단이겠지만은 조금 조심해서 나쁠 것은 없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. 자, 10월달 한 달 동안 보시면은 월살의 지지가 충이 오네요. 이 월살 같은 경우에는 그 고초살이라고 합니다. 고초살이다 보니까 좀 우울한 기분도 들겠고, 또 무기력한 그런 기운에 또 외로움을 크게 좀 느끼는 그런 기운이다 볼 수 있습니다. 지나친 욕심과 계획성 없는 일들로 인해 가지고 다소 좀 어려움에 빠지거나 실패를 맛보기도 하겠고, 또 고초살이다 보니까 씨가 마른다 이런 의미가 있어 가지고 결혼이나 약혼식, 돌잔치 같은 좀 좋은 의미를 갖는 그런 행사는 조금 불리하다 이렇게 보기도 하니까 좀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. 그렇지만 이 월살 기운에서는 캄캄한 밤중에 달빛을 얻은 격으로 뜻밖의 횡재수도 생기는 그런 기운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자신의 의지와 상관없이 도움을 주는 이가 생기거나 그러한 환경이 만들어지고, 상속이나 증여 아니면 보상금 같은 타에 의한 그런 재물운이 생기기도 한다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. 자, 그런데 보시면 어떻습니까? 이렇게 지지충이 오니까 주변 사람들 갈등과 불화 아니면 손재수 상당히 좀 신경을 쓰시면 좋겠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번에는 2022년 10월달 한 달 동안 용띠분들의 그 나이별 운세 살펴보기로 합니다. 11세, 71세 되시는 분들 임진년에 태어나셨고 흑색용에 해당하십니다. 12운성으로 관대지에 속하네요. 이 관대지 같은 경우에는 그 노련미가 조금 부족한 면은 있지만은 사업이나 추진하던 일에서는 상당히 그 열정적이고 부지런해가지고 좋은 기회를 잡을 수 있는 그런 기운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당연히 그 사업은 호전되고 취업을 하거나 승진, 승급 같은 사회에서 어느 정도 인정을 받는 그런 명예도 주어지겠고요. 때로는 그 금전적인 혜택도 주어지는 좋은 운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그렇지만 이 관대지 같은 경우에는 지나친 자만심으로 인해 가지고 다른 사람들의 이견을 무시하거나 또 경솔히 일을 처리하는 경향이 있으니까 그런 부분은 조금 신경을 쓰셔야 된다 볼 수 있겠고, 특히 부부간의 불화에도 상당히 좀 신경을 쓰셔야 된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런 가운데 이렇게 관성이 관대지에 속하다 보면은 직업운이 좋아가지고 취업을 하시는 분들한테도 상당히 좋은 기회일 수 있겠고, 승진이나 승급, 아니 부서이동 이런 걸 기다리시는 분들한테도 어느 정도 호기가 왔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. 23세, 83세 되시는 분들 경진년에 태어나셨고 백식룡에 해당하십니다. 천동지충이 함께하고 12운성은 쇠지에 속합니다. 이 천동지충 같은 경우에는 천간은 같고 지지가 충인자 그런 경우입니다. 그러다 보니까 처음에는 잘 풀리는 듯한 그런 일들이 시간이 갈수록 점점 꼬여드는 그런 기운을 말합니다. 그러다 보니까 처음에 그 조금 조건이 좋게 보이거나 그럴듯해 보이더라도 섣불리 그 계약을 하거나 어떤 일 새로 추진하지 말아야 되는 그런 운세일 수 있겠고, 상당히 좀 꼼꼼하게 살펴보고 두드려보고 이 일을 추진해야 되는 그런 기운이 천동지충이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런 가운데 이렇게 12운성은 쇠지에 속합니다. 이 쇠지 같은 경우에는 그 현역에서 물러난 원로 역할과 유사해가지고 경험과 연륜을 바탕으로 능숙함을 자랑하는 시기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세련된 처리 능력과 실력은 있지만은 투지가 조금씩 약해지는 그런 기운일 수도 있겠고, 직업상 부침도 조금씩 따르고 또 일처리가 매끄럽지 못한 그런 면모도 나타나겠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보편적으로 이 쇠지 같은 경우에는 그 성격이 부드러워 가지고 사람 좋다는 소리는 들을 수 있지만은 구설수나 관재수에 상당히 좀 주의해야 되겠고, 부부간의 불화와 갈등에도 좀 신경을 쓰셔야 되겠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. 자, 그런 가운데 이렇게 인성이 쇠지에 속하다 보면은 문서운이 박해가지고 부동산을 취득하거나 아니면 자격증을 취득할 이런 계획을 가신 분들은 조금 신중하게 접근하시면 좋겠고, 특히 그 모친이나 윗사람들의 건강관리도 좀 신경을 쓰시면 좋겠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. 35세, 95세 되시는 분들 무진년에 태어나셨고 황식룡에 해당하십니다. 12운성으로 묘지에 속하네요. 이 묘지 같은 경우에는 그 판단력과 추진력이 부족해가지고 추진하던 일에서는 중단 사태도 오기 쉽고 또 폐쇄적인 성향도 나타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추진하는 일이나 자신의 그 하는 일들이 다소 좀 위축되고 지지부진할 수도 있지만은 이런 때는 성급하게 어떤 일 추진하지 마시고 수성의 기분으로 차분히 현상 유지를 기본으로 좀 기다리는 그런 여유도 좀 필요하겠다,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. 자, 그런 가운데 이렇게 비견이 묘지에 속하다 보면은 형제자매나 친구 동료 같은 가까운 사람들이 다소 좀 어려운 환경에 처할 수도 있으니까 서로 간에 좀 보살피고 도우는 우정과 우애가 좀 필요한 시기다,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. 47세, 107세 되시는 분들 병진년에 태어나셨고 적색용에 해당하십니다. 12운성은 역시 묘지죠. 이 묘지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? 추진하던 일이 좀 지지부진할 수 있지만은 이럴 때는 수성의 기분으로 차분히 좀 기다리는 그런 여유가 좀 필요한 시기다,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. 자, 그런 가운데 이렇게 식신이 묘지에 속하다 보면은 직장이나 사업에서 부침도 많이 따를 수 있겠고 또 어려움이 따르는 그런 시기일 수도 있습니다. 특히 그 여자분들한테는 그 자녀들로 인한 걱정거리나 어려움도 있는 그런 기운이니까 조금 신경을 쓰셔야 되겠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59세 되시는 분들 갑진년에 태어나셨고 청색용에 해당하십니다. 천지충이 함께하고 12운성으로 양지에 속하네요. 이 천지충 같은 경우에는 그 천간도 충이고 지도 충인 그런 기운이라 가지고 하늘과 땅이 동시에 깨진다 이렇게 보기도 합니다. 그러다 보니까 각종 사고수나 주변 사람들의 갈등 불화 상당히 좀 주의해야 되겠고, 또 추진하던 일에서도 상당한 어려움과 또 뜻밖의 그 난관도 있을 수 있으니까 여러모로 좀 신경을 쓰시면 좋겠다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자, 그런 가운데 12운성으로 양지에 속합니다. 이 양지 같은 경우에는 그동안 구상만 하던 그런 일들을 소규모로나마 추진해 볼 수 있는 그런 기운도 포함이 되겠지만은 이렇게 천지충이 오는 기운이니까 상당히 좀 신경을 쓰셔야 되겠다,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. 자, 그런 가운데 이렇게 재성이 양지에 속하다 보면은 열심히 일해도 돈도 잘 모이지 않는 그런 운세이지만은 멀리서나마 조금 서광이 비치기 시작하는 그런 시점이니까 너무 성급하게 어떤 결과 기다리시보다는 차분하게 좀 노력하다 보면은 어차피 해는 뜨기 마련인 그런 시점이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번에는 그 10월달 한 달 동안의 용띠분들의 그 하루하루 일진 중에서 중요한 날 기준으로 살펴보기로 합니다. 1일날 망신살의 원진이고요. 13일도 같은 기운이고 25일도 역시 망신살의 원진입니다. 이 망신살 같은 경우에는 그 자신의 그 체면이나 명예 손상에 가기 쉽지만은 그 반대급부가 반드시 따르는 그런 기운이라 가지고 오히려 좋은 기운으로 바꿀 수 있는 그런 기운입니다. 그런데 이렇게 원진살이 함께하네요. 이렇게 원진살이 함께하는 이 망신살 기운에서는 정말 망신만 당하고 마는 그런 경우도 생길 수 있겠고, 또 재물이나 이성에 대한 지나친 탐심으로 인해 가지고 갖가지 문제가 따르기도 쉽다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더러는 그 재산상의 큰 손실 등으로 인해 가지고 체면이나 명예에 손상을 입기도 하겠고요. 특히 그 여자분들은 부인과나 비뇨기계통의 질병으로 수술 같은 이런 불상사도 있을 수 있으니까 여러모로 좀 신경을 쓰셔야 되겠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2일 날입니다. 장성살의 삼합이고요. 14일도 같은 기운이고 26일도 역시 장성살의 삼합입니다.
이 장성살 같은 경우에는 그동안 추진하던 일들이 어느 정도 완성 단계에 이르러 가지고 자신이 원하는 일들을 마음껏 추진해 볼 수 있는 자, 그런 기운입니다. 자, 크게 이렇게 삼합같이 함께하네요. 이 삼합 같은 경우에는 그 사회합이라 가지고 학창시절의 동창생들이나 직장 다니시면서 동료분들의 도움이 큰 자, 그런 하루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장성살이 주변 사람들의 도움으로 좋은 기운으로 움직이게 되면은 합격이나 당선, 취직, 승진 같은 명예가 상승하는 자, 그런 기운도 포함이 되겠고, 또 사업하시는 분들은 사업 확장에 계기도 될 수 있는 좋은 하루가 되겠다 이렇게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자, 5일 날입니다. 육해살의 방합이고요. 17도 같은 기운이고 29일도 역시 육해살의 방합입니다. 이 육해살 같은 경우에는 그 저승사자로 보기도 합니다. 그러다 보니까 뜻은 있지만은 자기 스스로 할 수 있는 일이 별로 없는 자, 그런 하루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이렇게 방합이 함께하네요. 이 방합 같은 경우에는 그 가족합이라 가지고 형제자매나 친구, 동료 같은 가까운 사람들의 도움으로 상당히 힘든 일을 성취시키거나 자격증 취득 같은 이런 일들로 인해 가지고 자신의 신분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하는 계기도 될 수 있겠고, 또 윗사람들의 그 지시에 따라 추진한 자, 그런 일들이 계기가 돼 가지고 권력이나 힘을 기르는 자, 그런 하루가 될 수도 있겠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. 자, 6일 날입니다. 화개살의 자영이고요. 18도 같은 기운이고 31도 역시 화개살의 자영입니다. 이 화개살 같은 경우에는 향수에 젖는 자, 그런 기분도 포함이 되겠고, 또 복부나 보전을 나타내는 자, 그런 기운일 수도 있습니다. 그런데 이렇게 형살이 함께하네요. 이렇게 형살이 함께하는 이 화개살 기운에서는 자신이 하는 일이나 직업에 어려움이 따르기 쉽고, 또 그거로 인해 가지고 갖가지로 좀 답답하고 좀 힘든 자, 그런 하루가 되기 쉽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더러는 그 옛날 일로 인해 가지고 어려움에 처하거나 다 나은 줄 알았던 옛날의 지병이 다시 그 재발하는 자, 그런 경우도 있으니까 건강관리나 마음 씀씀이 상당히 좀 신경을 쓰셔야 되겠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. 자, 11일 날입니다. 연살의 육합이고요. 23일도 같은 연살의 육합입니다. 이 연살 같은 경우에는 그 도화살이라고도 합니다. 도화살이다 보니까 자신을 좀 드러내고 뽐내고 싶은 자, 그런 기분도 들겠고, 그로 인해 가지고 어느 정도 사치도 즐기고 또 이승간에 사교도 많을 수 있는 자, 그런 하루가 되겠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자, 그런 가운데 이렇게 육합이 함께하네요. 이 육합 같은 경우에는 대인관계에서나 환경적으로 상당히 우호적인 자, 그런 기운이라 가지고 이 육합 같은 경우에는 그 환경적으로나 대인관계에서 상당히 좀 우호적인 자, 그런 기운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연살이 육합으로 인해 가지고 좋은 기운으로 움직이게 되면은 데이트나 미팅, 소개팅의 기회에서는 짝을 찾거나 데이트 상대자를 만나는 좋은 하루가 될 수도 있겠고, 사업하시는 분들은 사업 확장의 계기도 되는 좋은 하루가 되겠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특히 그 인기를 기반으로 하는 연예인이나 정치가 아니면 학원 강사 같은 이런 분들이나 상담직이나 영업직 같은 대인관계 업무가 많은 이런 직종에 근무하시는 분들은 직업적으로도 상당히 각광을 받을 수 있는 좋은 하루가 되겠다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자, 12일 날입니다. 월살의 충이고요. 24일도 같은 월살의 충입니다. 이 월살 같은 경우에는 그 고추살이라고 합니다. 고추살이다 보니까 좀 우울한 기분도 들겠고 향수에 젖는 그런 하루가 될 수도 있겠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. 근데 이렇게 충까지 함께합니다. 이렇게 충까지 함께하는 이 월살 기운에서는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모함이나 좌천, 명태 같은 이런 불명예도 생기기 쉽겠고, 또 가정에서도 부부간의 갈등이나 별거 등도 따르기 쉬운 그런 하루가 될 수 있겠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또한 이 월살이 이렇게 충으로 좋지 못한 기운으로 움직이게 되면은 지나친 욕심과 계획성 없는 일들로 인해 가지고 어려움에 처하거나 실패를 맛보기도 하겠고요. 또 다른 사람들과의 금전 문제로 구설수가 따르거나 또 관재수도 따를 수 있는 그런 기운도 포함이 되니까 상당히 좀 신경을 쓰셔야 되는 그런 운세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오늘은 그 2022년 10월달이죠. 양력입니다. 한 달 동안의 그 용띠분들의 그 나이별 운세와 하루하루 일진 중에서 중요한 날 기준으로 살펴봤습니다. 좋은 한 달 만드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